컨쇼 교육 주간 뉴스, 대한민국 교육 기사 및 뉴스를 분석해 드리는 시간입니다. 구월 십일일부터 십오일, 구월 둘째 주 수시 경쟁률이 상승했습니다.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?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천이십사 학년 수시, 어, 접수가 끝이 났고 그거에 대한 경쟁률을 이제 분석하기 시작했는데 상위 열다섯 개 대학교 삼 년 연속 상승했는데 이 상승이 작년과 좀 차이가 납니다. 올해 수시에서 상위 열다섯 개 대학교가 정원 내에 뭐 특성화고등학교 아이들이나 이런 정원 외에 계약학과 다 포함해갖고 평균 경쟁률이 약간 상승했습니다. 어, 올해는 이십일 점 공이 대 일이고요. 작년에는 십구 점 구오 대 일이었는데 일단은 조금 상승폭을 보여줬다. 그러면 왜 이걸 상승했을까라는 부분을 봤을 때 재수생이 대거 수시에 유입된 것이 큰 원인으로 꼽히고 있고요. 올해는 수능 지원자 수를 분석한 결과 전체 수험생의 삼십오 점 삼 퍼센트가 N수나 또는 검정고시생 그리고 이제 재수생 라인들 요렇게 이십팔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수능이 좀 쉽게 나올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 때문에 아이들이 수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도전을 하는 최저 라인을 구성할 수 있는 요런 것들도 좀 생각하면서 도전 라인이 좀 형성이 됐는데, 그러면 상위 열다섯 개 대학교 중에 다 상승했을까요? 또 그거는 아닙니다. 연세대학교나 이런 성균관대 그리고 중앙대학교, 경희대 요 라인들은 이제 좀 상승 효과가 나타났어요. 근데 고려대학교랑 서강대학교는 작년 대비 평균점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중심으로 봤을 때는 조금 뒤로 어 좀 하락세도 좀 보여주는 대학교가 있는데, 보시면은 데이터를 보셨을 때 거의 다 빨간 글씨가 나타날 겁니다. 저 빨간 글씨가 이제 상승한 아이들의 데이터하다 보니까 특히 조금 중위권 라인들 있잖아요. 이제 동국대학교나 이제 국민대학교 요 라인에 전통적 학생부 종합전형인 두드림이나 프론티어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경쟁률이 월등하게 좀 높아진 부분이 있고, 성균관대학교도 요번에는 조금 아이들이 좀 지원율이 경쟁률을 좀 높게 형성함으로써 작년보다는 평균점은 좀 비슷하게 나올 수 있겠지만 뒤로 빠지는 데에다가 좀 덜 빠지면서 조금 합격하는 아이들의 수준이 좀 높아질 수 있다라는 부분들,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경쟁률을 통해 갖고 분석을 했을 때는 입결에 대한 부분이 조금 이제 등급을 따져봤을 때 좀 올라갈 수 있는데, 그거보다 또 하나를 봐야 되는 게 있어요. 그게 뭐였냐면 바로 생활기록부 수준인데요. 여기 나와 있는 이 데이터는 저희가 음, 요, 요번 이천이십사 학년 학생들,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토대로 구구혁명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갖고 이제 조사를 한 건데, 일단은 작년과 좀 달라진 게 뭐냐면 작년에는 저기 나와 있는 데이터 중에 C급 생기부 일명 어 이제 일 등급부터 사 등급 사이의 아이들을 분석을 했을 때 C급 생기부가 작년에 B급 생기부보다 좀 월등히 높았어요. 오십 퍼센트가 좀 넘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B급 생기부나 A급 생기부에 비해서 C급 생기부가 좀 많은 편이었는데, 이번 시즌에 좀 달라진 게 뭐냐면 B급 생기부, 일명 일, 이 등급 사이 안에서 B급 생기부 정도 되는 수준을 나타내는 생기부가 되게 많아졌다라는 거고, 저 생활기록부는 그냥 생기부를 분석했을 때 어 이거는 A급이야 B급이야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. 일곱 명의 컨설턴트가 다 채점이라는 걸 한 거예요. 대학교가 아이들을 선발을 할 때 다 채점이라는 걸 하거든요. 채점표로. 그거와 기준선을 똑같이 해서 채점을 했을 때 어 생각보다 이번 시즌에 C급보다는 B급 라인의 생기부가 좀 더 일, 이 등급 안에서 좀 높아졌다라는 부분이 있고요. 이 이야기는 뭐냐면 경쟁률이 좀 높아지면서 어떠한 입결에 대한 부분을 분석을 할 때 등급에 대한 부분도 계산이 되겠지만 생활기록부 수준도 좀 더 높아져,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났어요. 이 이야기는 다음 시즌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 이제 고등학교 이제 이, 이제 이 학년, 일 학년 아이들, 특히 이 학년 아이들이 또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는 약간 학업 성적에 대한 부분도 계산을 해야겠지만 생활기록부 수준을 좀 높여야 된다. 이제는 C급 생기부가 대학교를 지원하는데 좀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, 등급에 대한 부분은 이번 시즌에 이제 발표 나왔을 때 그 데이터를 분석해 봐야겠지만 학업에 대한 비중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좀 높게 가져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학업에 대한 성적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생기부를 좀 관리를 하면서 만들어 놔야지 학생부 종합전형을 통한 수시를 지원하는데 좀 유리할 수 있다라는 게 이번에 경쟁률뿐만 아니라 생활기록부 수준을 좀 분석했을 때도 나타나는 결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저희 컨쇼에서 준비한 교육정보 뉴스 신문기사 분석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기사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시 합격을 위한 마지막 관문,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 신뢰도 면접을 저희 컨쇼에서 면접 특강을 준비했습니다. 학원을 가서 준비하는 거 좋습니다. 근데 학원에서 주 단위로 몇 번 간다고 이 면접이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. 면접의 답은 패밀리가 가지고 있습니다. 집에서 진짜 들들 볶으셔야 돼요. 그런데 학부모님과 학생이 어떤 역할을 나눠서 연습을 하면 좋을까요? 그 부분에 대해서 면접 특강을 준비했고요. 일 교시와 이 교시로 나눠서 시월 칠일날 일 교시 때는 생활기록부를 분석을 해서 질문지를 형성하고 그 질문지를 통한 개요에 대한 부분들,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 신뢰도 면접이 어떤 원리로 준비를 하면 좋은지를 설명해 드릴 거고요. 팔일날 이 교시에는 생활기록부를 통해서 면접에 대한 질문에 답변의 개요를 짰다라면 그 개요를 어떻게 활용하면서 연습하고 어떻게 체크를 하면서 그거를 발전시킬 건지를 수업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부터 팔일 각 구십 분 수업으로 두 번을 진행을 하고요. 관심 있으신 회원님들은 공이 오구삼 팔이오삼 번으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